예수님의 말씀의 특징, 왜 율법은 모세로부터 나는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났다고 말하는가? 이 율법 안에는 은혜도 있고 진리도 있었지만은 진리를 찾는 사람한테는 은혜가 보이지 않았죠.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사람한테는 아버지 마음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근데 예수님에게는 아버지 마음이 보이니까 그 율법을 우리에게 가져오면서 은혜와 진리가 함께 우리에게 오게 된 것입니다. 근데 참으로 이 진리는, 이 은혜는 진리의 마중물이 됩니다. 진리만 가지고 진리가 살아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 은혜가 있을 때 진리가 살아나게 되죠. 유정형님 와 계시지만은 유정형님 처음 와서 자주 늘 간증했던 것이 나 같은 사람한테 믿어주고 집을 맡기고 돈을 맡기고 같이 살자 그러고 이러더라는 거죠. 세상 어디서도 그렇게 나를 대우한 데가 없는데 도둑놈한테 돈을 맡긴다. 안 맡겨도 내가 나무 주머니 빼갈 사람인데 나한테 그 돈 맡겨서 뭐 어디에다 갖다 주라고 한다. 그렇게 하니까 나를 믿어주니까 그 돈을 내가 먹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더 지킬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이제 늘 말씀하신 건 나를 이렇게 믿어줬다. 나를 신뢰해줬다. 나를 사람으로 대했다. 이 은혜가 마중물이 되어서 우리가 뭐 도둑질 하지 말란 소리를 했습니까? 다른 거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렇게 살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이 마중물이 은혜인 거죠. 우리를 율법 안에서 살 힘을 주는 것이 은혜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진리는 있었는데, 진실은 있었는데 그것을 살게 하는 마중물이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말로만 있고 말씀이 육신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이 은혜와 진리가 예수 안에서 나오더라.
율법 안에서 뭐 바른 말, 옳은 소리 이것만 끄집어낸 것이 아니라 더 깊은 하나님의 마음을 끄집어내서 우리에게 은혜를 가지고 왔다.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은혜 위에 은혜라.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더라. 이렇게 말합니다. 은혜 위에 은혜, 은혜 중에 은혜더라. 우리가 은혜를 많이 말하지만은 오늘도 이제 미애자매가 이 말씀을 할 줄 알고 은혜 노래를 불렀습니다. 응? 은혜 부르는데 뭐가 참 은혜, 은혜 위에 은혜, 은혜 중에 은혜인가? 나한테 어떤 혜택도 은혜고 모든 것이 은혜지만은 숨쉬고 사는 것도 은혜고 내가 설 자리를 있게 하는 것이 은혜입니다. 내 존재가 거할 곳이 있게 하는 것. 주의 집에서는 참새도 보금자리를 얻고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. 하는 말처럼 미물이라도 있을 곳이 있게 했다. 존재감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했다. 이것이 큰 은혜죠. 그래서 사람이기만 하면 이 세상에서 네가 뭘 했냐 하는 것으로 값을 매기고 존재 가치가 있고 없고 하는 것이 나눠지는데 하나님 말씀 앞에 오면은 은혜와 진리가 함께 있는 분 앞에 오면은 하나님이 지은 피조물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충분히 살 가치가 있고 내가 그 안에 그 머물 자리가 있게 되는 겁니다.